유명 암호화폐 투자사 그레이스케일이 에스이씨를 상대로 승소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삼십 일 하루 만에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며 시장과 인플루언서들은 승리를 자축하였죠. 하지만 구월 일일 비트코인의 가격은 원래 자리로 돌아오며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길이 열린 것인데 왜 이렇게 반응은 싱거운 것일까요? 오늘의 주제는 그레이스케일 SEC 비트코인 현물 ETF 소송 이야기입니다. 그레이스케일은 기존의 지비티씨 상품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전환하고자 하였습니다. 에스이씨는 당연하게도 이를 거절했고 그레이스케일은 이에 불복하면서 소송은 시작되었죠. SEC 입장에서는 비트코인 현물 관련 이티에프란 이티에프는 전부 다 거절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레이스케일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팔월 이십구일 워싱턴 디씨 연방항소법원은 ETF 전환 거절 사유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재심사를 하도록 판결하며 그레이스케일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이 소식으로 비트코인은 십 퍼센트 가까이 폭등하였고 인플루언서들과 커뮤니티에서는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으로 들썩거렸죠. 코인베이스의 씨이오는 이번 승리에 대해 축하 인사를 전하며 우리 업계는 SEC 상대로 승소하는 것이 통과 의례라는 반응을 내놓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틀이 채 지나지 않아 시장은 가격 상승분을 반납하면서 금방 진정세로 들어간 모습입니다. 왜 이렇게 금세 식어버린 걸까요? 법원의 판결 내용을 들여다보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하도록 정정해라가 아니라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을 재검토하라입니다. 즉, 재검토 결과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또 거절하기로 하였다 라고 이어질 수도 있는 것이고, 사십오 일간의 재검토와 그 후 상고심을 통해서 시간을 끌 수 있는 카드도 남아 있습니다. 시간을 벌고자 한다면 올해를 넘겨 이천이십사 년으로 비트코인 현물 ETF 문제를 끌고 가는 것도 가능하다는 것이죠. 또한 법원에서 이번에 그레이스케일의 손을 들어준 가장 큰 근거가 이미 출시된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와 거절된 현물 이티에프가 결이 크게 다르지 않다는 이유가 가장 큰데, 최악의 상황에는 에스이씨가 이러한 약점을 없애기 위해서 기존에 승인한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를 취소하는 조치까지 갈지도 모릅니다.
이번 소송의 결과는 겉보기엔 마냥 암호화폐 시장의 승리로 비춰지기 쉽습니다. 물론 에스이씨는 기존에 승인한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로 인해 곤란한 상황에 놓여 있고, 이대로 흘러간다면 현물 ETF 출시로 이어질 수 있는 발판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항상 최선을 생각할 때 최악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이번 소송이 뜻하는 의미는 어디까지나 양갈래길에 놓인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문제는 그만큼 호락호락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번 법원의 판결은 리플 소송에 이어 암호화폐계에 손을 들어준 귀중한 판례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미국의 법조계도 마냥 에스이씨의 손을 들어주지 않을 거라는 의미겠죠. 큰 흐름은 점차 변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